박근혜에게 문고리 3인방도 직접 주는 게 아니더만요. 이영선 경호관, 우리 턱돌이. 근데 그 사람한테 전달을 해서 그것이 박근혜한테 들어가는 그런 구조. 그러니까 사실상 문고리 3인방 위에 턱돌이가 있었군요.
아, 참.
그리고 지금 이영선도 지금 검찰 출석 안 하겠다고 해서 강제 구인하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오늘 그 이후에 검찰 출석해서 조사받고 있다고.
예.
문고리 3인방이 이제 그 돈 받아서 어디서 받았어? 얼마 받았어? 누구한테 줬어? 이렇게 하는데 이영선한테 주면 이영선이 박근혜에게 전달하는 방식. 이런 거였던 모양이에요.
이영선이 박근혜한테 줬을까요? 최순실한테 줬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면 최고 정말 측근 중에 측근은 이영선 경호관이.
그리고 이제 몸종 하나가 윤전추였고 그 가장 그 밀접한 지근거리에서 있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영선이가 얘가 돈 관리뿐이 아니고 얘는 그 박근혜가 외국에 나갔을 때도 그 침실에 들락날락 하던 애거든요. 이영선이가.
몸과 마음을
와,
그렇지.
아, 왜 이래?
지배하신 분.
몸과 마음을.
우리는 이제는 그런 이야기 할 필요 없다.
지배는 아니죠. 그죠. 관리했다. 이 정도 선에서.
뭐 들락날락 했지 그 이상은 얘기 안 해요.
예, 예, 예,
예.
몸과 마음을 지배하신 분은 최태민이죠.
최태민이죠. 예.
예,
꼭 한 명일 필요 있나요?
<laughs>
아, 장족의 발전이지. 문고리 3인방은 사실은 남자 몸종. 제가 말씀드렸잖아.
예.
아니, 누구나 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권력에 있어서의 권력 서열은 가장 최고의 권력자와 얼마나 물리적으로 가까운가.
예.
날마다 청와대의 구조상의 서열은 뭐 최순실이니까 빼고 박근혜를 시작으로 하면 그 밑에 이영선과 윤전추, 그 다음에 문고리 3인방, 그리고 십상시, 그리고 밑에 김기춘, 우병우 이런, 그러니까 서열이 이상하게 물구나무를 확 서버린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죠.
물리적으로. 네, 부터 시작해서. 십상시. 어공들. 예. 이상하게, 예. 농단의 전형적인 그림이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곡동 집을 압수수색을 검토한다는데 이것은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냐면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들썩 해놓으면 그 집 근방을 지키거나 감시를 하면 누군가가 부랴부랴 뭔가를 가져가는 거를 한번 보는 일종의 연막작전. 아니, 바보가 아닌 이상 그쪽에 뭐가 있을 것으로가 예상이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언론에 대놓고 압수수색을 검토한다고 보도를 해요? 뭐가 움직이게끔 만들어주기 위한 일종의 장치라고 보는 거지.
아, 미끼. 예, 그리고선 감시하는 거예요.
그렇지. 윤석열 검찰이 바보일까요?
그러면 이거는 저수지를 찾기 위한 고도의 지능 게임. 박근혜 내곡동 집에서 뭔가가 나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추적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겠죠.
종착지가 어딘지.
그리고 저는 청와대 관저의 벽을 일부 뜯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변기, 화장실.
거기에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뭔가를 막 잘 숨겨놨는데 일상생활에 너무 잘 숨겨서 나중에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그 엑스레이로 한번 스캐닝을 한번 쭉 이렇게 해야 되는
예.
아, 예.
건가요?
그게 아마 벽 같은데 벽지 뒤에라든지 이런 데 보면 아마 CD가 무기명 채권이잖아요. 이런 CD가 뭐 한 조 단위로 발견될 수도 있어요.
아, 요즘도 그 무기명 채권이 발행이 돼요?
그러면 그건 정상적 법적인 테두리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그런 게 조단위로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의 예금은 변동이 없죠. 월급만 쌓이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예.
먹고 자고 입고 하는 거 그 모든 거 외에 그것도 미스테리예요. 그 정도 돈으로는 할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 뭐 한복 뭐 수십 벌 해 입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청와대 특수활동비로 했다고 보는데 굳이 국정원 돈을 받아다가 말하자면 뭐 의상비, 비선진료 비용 이런 걸로 썼다는 것도 저는 이게 솔직히 이해가 안 가고. 왜냐하면 국가 원수의 품위 유지에 관련해서는 적당한 정도의 비용이 전 나온다고 보고 예를 들면 비선이 아니라도 그거를 정상적인 의료 행위로 해서 특수활동비가 아니라도 품위 유지비 그 비슷한 개념으로 쓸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예. 예, 뭐 미백하거나 이렇게 하는.
뭐 그런 건 국정원 특수활동비 예산이 있잖아요. 그 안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대통령이 얼굴 이쁘면 좋잖아요. 이왕이면.
정치만 잘하면 너 엄청 예뻐진들 욕 안 해 누가.
그러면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전혀 누가 뭐라고 안 해. 잘하면. 그런데 이 청와대 특수활동비 외에 국정원 돈이 움직였다는 것은 이건 100%, 제 추측에 의하면 100% 자유한국당 아이들 쪽으로 아마 돈이 흘러갔을 확률이 거의 높고요.
예.
추미애 대표도 같은 뉘앙스의 말씀을 하셨어요. 자유한국당 의원들 전수조사해야 된다. 그 돈의 흐름에 대해서 그건 맞는 말씀 같아요.
그러니까 국정원 특활비를 썼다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는 물질에 대한 탐욕일 수도 있어요. 저거 공짜로 그냥 갖다 쓰는데 뭐 국정원이 그거 우리한테 좀 갖다 준다고 국정원 돈 없냐? 국가 특수활동비의 50%를 국정원이 쓰는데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지만 굳이 그게 용처가 비선진료나 뭐 의상비가 아니고 사실은 불법성이 있는 돈으로 썼기 때문에 그 자체를 국정원에 갖다 썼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검은 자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출처가 나오면 안 되는 돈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안종범 전 수석의 재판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최순실의 비선 실세의 존재를 인정할까 말까 하고 이제 박근혜하고 해당 수석들 몇 명이 이렇게 회의를 했다는 겁니다.
네.
그때 안종범도 있었고 민정수석하고 홍보수석 또 안종범 이렇게 대책회의 같은 걸 했는데 최순실이란 존재를 공개할까 말까 이걸 이제 회의를 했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공개하지 말자. 박근혜의 어떤 생각이었고 거기에 법적으로 문제 없냐라고 이제 그 뉘앙스에 우병우가 뭐 별 큰 문제 없을 거다는 식의 반응을 보여서 결국에는 최순실이란 존재는 없다. 비선 실세로서의 최순실에 대한 관계를 부정했다고 하는 그 당시 청와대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단초가 하나 나온 거예요.
네, 태블릿 보도되기 전에.
예.
예.
그러니까 우병우가 했던 역할이 뭔지가 약간 좀 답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법률 자문 역할 일단.
예.
그러면서 자기는 자기 자리 보존 또는 최순실의 역할 같은 것들을 비호하기 위해서 국정원의 직보를 받고요. 국정원의 직보를 받아서 그거를 저는 최순실이나 박근혜에게 다 보고 전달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은 우병우가 국정원장이었어요.
예. 예.
어떤 면에서 보면.
예.
그 국정원장 패싱, 자기가 직접 보고받고 그리고 필요한 정보는 최순실이나 박근혜에게 전달하고 우병우는 우병우 나름대로 대체 얘는 그 상황에서 어떤 걸 노렸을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더라고요. 돈에 대한 욕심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뭔가 얘는 약간 사이코패스 경향이 좀 있어 보이는. 그래서 이번에도 수도 없이 우병우 레이저가 막 회자됐었잖아요.
예.
이번에 좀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뭔가 막 질문을 하니까 그냥 아무 말 없이 들어가다가 돌아서서 이렇게 말했대요. 똑같은 질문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뚫어진 입이라고 진짜 그걸 <laughs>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근데요, 그거는 걔가 기자들을 무시해서 한 발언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우병우 성격상 무시하고 들어갈 거면 그런 이야기는 안 하죠. 그게 아니고 진정 고분고분해진 거죠. 근데 그 말을 까먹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미리 준비했던 말을 못 한 거예요. 그래서 기자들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표정이 레이저 눈빛으로 한 게 아니라 굽신거리면서 바뀌었다는 거지.
이게 이 증언이 나오게 된 거를 좀 면밀히 보면은 우리가 좀 눈치를 더 빨리 챌 수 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 수석 비서관에 의해서 처음에 나온 결론은 최순실 존재에 대해서 공개하자였는데 이게 맨 마지막에 박근혜가 틀었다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공개하지 말자. 여기에 도움을 준 인간이 중간에 있었던 우병우였고, 그런데 이 사건의 흐름에 보면 문득 그게 떠올라요. 최순실이 전화통화에서 했었던 말이 있죠. 이거 공개되면 다 죽어 라고 했던 말. 아마도 이 의견이 들어가서 우병우를 통해서 조율이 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의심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병우가 법률 자문 역할은 했다고 하지만 얘 사시 출신이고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런 애가 이게 불법이고 문제가 될 거라는 걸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몰랐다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고스톱 쳐서 검사된 거예요. 알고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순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것을 끝까지 막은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우병우는 최순실의 법률 집사였다는데, 근데 우병우는 아직까지도 최순실의 존재를 몰랐다고 이야기해요.
그렇죠.
근데 장모는 친하고.
그러니까 희한하게 최순실과 장모는 친하고. 우병우는 지금 이제 검찰로 들어간 이유가 비선 보고를 자기가 국정원으로부터 직접 받았다는 그 혐의거든요. 그래서 막 이석수 감찰관 얘기 나왔을 때 추명호하고 통화를 하루에 10번씩 수백 통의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우병우는 저는 조만간 구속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으로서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 국정원 간부로부터 이야기는 들을 수 있겠지만 정기적 보고에 해당하고 대부분 다 사찰 이런 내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거는 직권남용이 될까요? 아니면 뭐가 될까요? 법률적으로는. 저의 법률 집사이신 유명정님.
우병우요?
네.
아, 이건 너무 많아서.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뭐 직권남용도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직권남용 더하기 이 우병우도 아마도 이 국정농단 박근혜와 비슷하게 수많은 범죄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제일 먼저 나올 부분들은 직권남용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 뇌물이 안 걸렸겠어요? 국정원 뇌물에 걸렸을 거예요. 얘도. 그거 걸렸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인사 문제.
예, 관여됐을 부분들 많이 있고요. 굉장히 많을 겁니다, 우병우도. 근데 이제 지금 아직은 여기까지 가지 않은 것 같은데 수사가 뭐 조만간 가겠죠? 순서대로 가겠죠.
계속 들락날락 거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 한이 좀 쌓인 거 아니에요. 말하면 다 이루어져. 이상하다. 안봉근 이 집안은 왜 이렇게 법적인 처벌 안 받지? 짜잔. 체포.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예.
지금 우병우만 지금 사실상 건재한 거잖아요. 우병우가 이제 구속이 되는 날. 사실상 국정농단 사태 1차적 마무리가 되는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계속 털었는데 법률적으로 구속시킬 만한 사안을 아직까지 못 찾은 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병우가 구속이 되거나 입건이 되거나 하는 타이밍에 되면 또 이게 터집니다. 조응천 의원이 참고인 자격으로 불려갈 거예요. 박관천 경정도 참고인으로 불려가고 그리고 정윤회까지 가게 되죠. 아마 이게 수순일 거고요. 그러면서 정윤회를 불러들이는 타이밍은 박근혜 오촌 살인 사건과 연계돼서 아마도 그런 여러 가지 범죄 혐의로 아마 불러들인 다음에 긴급 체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윤회 게이트 때 세계일보 그런 보도들 있죠.
네.
그게 고소고발 사건이 걸렸는데 이번에 정윤회 씨가 취하했어요. 그래서 기자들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표정이 레이저 눈빛으로만 한 게 아니라 굽신거리면서 바뀌었다는 거지.
이게 이 증언이 나오게 된 거를 좀 면밀히 보면은 우리가 좀 눈치를 더 빨리 챌 수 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 수석 비서관에 의해서 처음에 나온 결론은 최순실 존재에 대해서 공개하자였는데 이게 맨 마지막에 박근혜가 틀었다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공개하지 말자. 여기에 도움을 준 인간이 중간에 있었던 우병우였고, 그런데 이 사건의 흐름에 보면 문득 그게 떠올라요. 최순실이 전화통화에서 했었던 말이 있죠. 이거 공개되면 다 죽어 라고 했던 말. 아마도 이 의견이 들어가서 우병우를 통해서 조율이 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의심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병우가 법률 자문 역할은 했다고 하지만 얘 사시 출신이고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런 애가 이게 불법이고 문제가 될 거라는 걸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몰랐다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고스톱 쳐서 검사된 거예요. 알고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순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것을 끝까지 막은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우병우는 최순실의 법률 집사였다는데, 근데 우병우는 아직까지도 최순실의 존재를 몰랐다고 이야기해요.
그렇죠.
근데 장모는 친하고.
그러니까 희한하게 최순실과 장모는 친하고. 우병우는 지금 이제 검찰로 들어간 이유가 비선 보고를 자기가 국정원으로부터 직접 받았다는 그 혐의거든요. 그래서 막 이석수 감찰관 이야기 나왔을 때 추명호하고 통화를 하루에 10번씩 수백 통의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우병우는 저는 조만간 구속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으로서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 국정원 간부로부터 이야기는 들을 수 있겠지만 우병우 이런 그러니까 서열이 이상하게 물구나무로 확 서버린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이상하게. 네. 농단의 전형적인 그림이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곡동 집을 압수수색을 검토한다는데 이것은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냐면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들썩 해놓으면 그 집 근방을 지키거나 감시를 하면 누군가가 부랴부랴 뭔가를 가져가는 거를 한번 보는 일종의 연막작전.
음.
아니, 바보가 아닌 이상 그쪽에 뭐가 있을 것으로가 예상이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언론에 대놓고 압수수색을 검토한다고 보도를 해요? 뭐가 움직이게끔 만들어주기 위한 일종의 장치라고 보는 거지.
아, 미끼.
그렇지.
그리고선 감시하는 거예요.
윤석열 검찰이 바보일까요?
그러면 이거는 저수지를 찾기 위한 고도의 지능 게임. 박근혜 내곡동 집에서 뭔가가 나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추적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겠죠.
종착지가 어딘지.
그리고 저는 청와대 관저의 벽을 일부 뜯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오늘 변기 화장실.
거기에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뭔가를 막 잘 숨겨놨는데 일상생활에 너무 잘 숨겨서 나중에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그 엑스레이로 한번 스캐닝을 한번 쭉 이렇게 해야 되는
예.
아, 예.
건가요?
그게 아마 벽 같은데 벽지 뒤에라든지 이런 데 보면 아마 CD가 무기명 채권이잖아요. 이런 CD가 뭐 한 조 단위로 발견될 수도 있어요.
아, 요즘도 그 무기명 채권이 발행이 돼요?
그러면 그건 정상적 법적인 테두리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그런 게 조 단위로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의 예금은 변동이 없죠. 월급만 쌓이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예.
먹고 자고 입고 하는 거 그 모든 거 외에 그것도 미스테리예요. 그 정도 돈으로는 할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 뭐 한복 뭐 수십 벌 해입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청와대 특수활동비로 했다고 보는데 하고 홍보수석 또 안종범 이렇게 대책회의 같은 걸 했는데 최순실이란 존재를 공개할까 말까 이걸 이제 회의를 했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공개하지 말자. 박근혜의 어떤 생각이었고 거기에 법적으로 문제 없냐라고 이제 그 뉘앙스에 우병우가 뭐 별 큰 문제 없을 거다는 식의 반응을 보여서 결국에는 최순실이란 존재는 없다. 비선 실세로서의 최순실에 대한 관계를 부정했다고 하는 그 당시 청와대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단초가 하나 나온 거예요.
네, 태블릿 보도되기 전에.
예.
예.
그러니까 우병우가 했던 역할이 뭔지가 약간 좀 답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법률 자문 역할 일단.
예.
그러면서 자기는 자기 자리보존 또는 최순실의 역할 같은 것들을 비호하기 위해서 국정원의 직보를 받고요. 국정원의 직보를 받아서 그거를 저는 최순실이나 박근혜에게 다 보고 전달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은 우병우가 국정원장이었어요.
예. 예.
어떤 면에서 보면.
예.
그 국정원장 패싱, 자기가 직접 보고받고, 그리고 필요한 정보는 최순실이나 박근혜에게 전달하고, 우병우는 우병우 나름대로 대체 얘는 그 상황에서 어떤 걸 노렸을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더라고요. 돈에 대한 욕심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뭔가 얘는 약간 사이코패스 경향이 좀 있어 보이는. 그래서 이번에도 수도 없이 우병우 레이저가 막 회자됐었잖아요.
예.
이번에 좀 많이 바뀌었다 그러는데 뭔가 막 질문을 하니까 그냥 아무 말 없이 들어가다가 돌아서서 이렇게 말했대요. 똑같은 질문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뚫어진 입이라고 진짜 그걸 <laughs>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근데요, 그거는 걔가 기자들을 무시해서 한 발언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우병우 성격상 무시하고 들어갈 거면 그런 이야기는 안 하죠.
그게 아니고 진정 고분고분해진 거죠. 근데 그 말을 까먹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미리 준비했던 말을 못한 거예요. 예. 굳이 국정원 돈을 받아다가 말하자면 뭐 의상비, 비선진료 비용 이런 걸로 썼다는 것도 저는 이게 솔직히 이해가 안 가고, 왜냐하면 국가 원수의 품위 유지에 관련해서는 적당한 정도의 비용이 전 나온다고 보고, 예를 들면 비선이 아니라도 그거를 정상적인 의료 행위로 해서 특수활동비가 아니라도 품위 유지비 그 비슷한 개념으로 쓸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예. 예, 뭐 미백하거나 이렇게 하는.
예?
뭐 그런 건 국정원 특수활동비 예산이 있잖아요. 그 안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대통령이 얼굴 이쁘면 좋잖아요. 이왕이면.
정치만 잘하면 너 엄청 예뻐진들 욕 안 해 누가.
그러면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전혀 누가 뭐라고 안 해, 잘하면. 그런데 이 청와대 특수활동비 외에 국정원 돈이 움직였다는 것은 이건 100%, 제 추측에 의하면 100% 자유한국당 아이들 쪽으로 아마 돈이 흘러갔을 확률이 거의 높고요.
예.
추미애 대표도 같은 뉘앙스의 말씀을 하셨어요. 자유한국당 의원들 전수조사해야 된다. 그 돈의 흐름에 대해서 그건 맞는 말씀 같아요.
그러니까 국정원 특활비를 썼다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는 물질에 대한 탐욕일 수도 있어요. 저거 공짜로 그냥 갖다 쓰는데 뭐 국정원이 그거 우리한테 좀 갖다 준다고 국정원 돈 없냐? 국가 특수활동비의 50%를 국정원이 쓰는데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지만, 굳이 그게 용처가 비선진료나 뭐 의상비가 아니고 사실은 불법성이 있는 돈으로 썼기 때문에 그 자체를 국정원에 갖다 썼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검은 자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출처가 나오면 안 되는 돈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안종범 전 수석의 재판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최순실의 비선 실세의 존재를 인정할까 말까 하고 이제 박근혜하고 해당 수석들 몇 명이 이렇게 회의를 했다는 겁니다.
네.
그때 안종범도 있었고 민정수석 박근혜에게 문고리 3인방도 직접 주는 게 아니더만요. 이영선 경호관, 우리 턱돌이. 근데 그 사람한테 전달을 해서 그것이 박근혜한테 들어가는 그런 구조. 그러니까 사실상 문고리 3인방 위에 턱돌이가 있었군요.
아, 참.
그리고 지금 이영선도 지금 검찰 수사 안 하겠다고 해서 강제 구인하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오늘 그 이후에 검찰 출석해서 조사받고 있다고.
예.
문고리 3인방이 이제 그 돈 받아서 어디서 받았어? 얼마 받았어? 누구한테 줬어? 이렇게 하는데 이영선한테 주면 이영선이 박근혜에게 전달하는 방식, 이런 거였던 모양이에요.
이영선이 박근혜한테 줬을까요? 최순실한테 줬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면 최고 정말 측근 중에 측근은 이영선 경호관이.
그리고 이제 몸종 하나가 윤전추였고, 가장 그 밀접한 지근거리에서 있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영선이가 얘가 돈 관리뿐이 아니고 얘는 그 박근혜가 외국에 나갔을 때도 그 침실에 들락날락 하던 애거든요. 이영선이가.
몸과 마음을
와,
아, 왜 이래?
그렇지.
지배하신 분.
몸과 마음을.
우리는 이제는 그런 이야기 할 필요 없다.
집에는 아니죠. 그죠. 관리했다. 이 정도 선에서.
뭐 들락날락 했지 그 이상은 얘기 안 해요.
예, 예,
예.
몸과 마음을 지배하신 분은 최태민이죠.
최태민이죠. 예.
예.
꼭 한 명일 필요 있나요?
<laughs>
아, 장족의 발전이지.
문고리 3인방은 사실은 남자 몸종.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 아니, 누구나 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권력에 있어서의 권력 서열은 가장 최고의 권력자와 얼마나 물리적으로 가까운가.
예.
날마다 청와대의 구조상의 서열은 뭐 최순실인 건 빼고 박근혜를 시작으로 하면 그 밑에 이영선과 윤전추, 그 다음에 문고리 3인방, 그리고 십상시, 그리고 밑에 김기춘.
물리적으로. 네, 부터 시작해서. 십상시. 어공들.